민주노총 수석부위원장 윤택근입니다. 현재는 위원장이 구속된 상태라서 직무대행을 맡고 있습니다.
위원장에게 물어봐는 좀 보셨었나요?
예, 몇 번 봤습니다. 우리 위원장님 말씀을 너무 잘하시고 조리 있게 이야기하셨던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 오늘 제가 그렇게 잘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민주노총 위원장이라 하면 노동자의 생존권뿐만 아닌 노동자의 인간다운 삶을 위해서 앞서 투쟁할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투쟁해왔던 위원장들이 인신구속이나 또 아니면 수배도 당하기도 했지만 특히 이번 양경수 위원장 건은 색다른 게 있습니다. 노동자들의 생존권을 위한 투쟁과 그리고 이 정부의 실정을 올바르게 폭로하는 목소리를 냈는데 그 목소리를 냈다고 해서 민주노총 건물이 있는 민주노총 중심이라고 하는 데까지 군합발로 경찰이 쳐들어와서 위원장을 연행해가는 이런 상황이 초유의 상황이었던 것이고, 이런 내용은 2013년도에 저희 민주노총 사무실을 침탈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철도 지도부에 대한 영장 발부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민주노총 위원장을 체포하기 위한 병력이 움직였다는 점에서 매우 저희들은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저희들 민주노총이 총파업을 하고 정권은 자신들의 실정이나 아니면 경제 파탄의 책임을 민주노총에 돌린 적은 수차례 있었더랬습니다. 그런데 그런 위원장을 직접 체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경찰 병력을 동원해서 잡으려고 했던 적은 없었더랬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박근혜 정권과 너무나 유사하고, 아니 좀 더 치밀하게 42개 병력을 이끌고 지하에서부터 16층까지 샅샅이 뒤지는 이 만행들은 촛불 정부라고 했던 문재인 정부의 본 모습이다. 노동자를 위한 정책이나 민중들을 위한 정책은 모두가 거짓임이 판명되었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코로나 재난으로 거리로 내몰린 노동자들, 대통령 약속했던 최저임금 1만 원을 파기했던 정부, 비정규직이 1,100만임에도 아무런 대책이 없는 정부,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은 여전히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어서 이 문제를 정부가 책임지고 대통령이 책임지라고 했던 양경수 위원장의 목소리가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방방곡곡으로 퍼졌고 모두가 옳은 이야기를 하는 민주노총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년 대선을 앞둔 이 정부의 정권 재창출을 위한 큰 흐름에 매우 방해가 되는 세력으로 판단이 되었다는 점이 하나의 문제점이고, 두 번째 문제점은 이전 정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신자유주의 정권은 자신들의 민생 파탄, 경제 실패, 정치의 무관심 등을 꼭 정권 말기에는 꼭 그 잘못을 이야기하는 세력에 무차별 탄압을 해왔습니다. 그 표적이 이번에 큰 목소리를 내었던 민주노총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이 두 가지를 볼 때 과거 정권이나 현재 정권이나 자신들의 정권 재창출에만 관심이 있지 여전히 노동자들을 비롯한 민중들의 삶은 아랑곳하지 않는다. 이것이 절실하게 표현됐던 것이라고 봅니다. 우리 조합원들이 많이 놀랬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위원장을 왜 구속시키려고 하는지, 또 왜 정권은 42개 중대 경찰 병력을 이용해서 망치나 전기 톱을 들고 들어와서 구속시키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많이 놀랬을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민주노총은 위원장 한 사람의 구속으로 위축되거나 또 아니면 소극적이거나 아니면 겁을 먹는 조직이 아닙니다. 저희 민주노총은 26년의 역사와 전노협 그 이전에 노동 선배들로부터 배워왔던 우리의 가장 큰 장점은 한 사람의 위원장이 아닌 110만 모두가 위원장이고 110만 모두가 양경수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구속보다는 우리들은 110만이 함께 모여서 투쟁해 나간다는 그 기본 정신이 유구히 살아있는 조직이 민주노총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정부가 아무리 탄압을 한들, 정권이 아무리 우리를 인신구속을 시킨들 우리의 갈 길은 갈 것입니다. 110만이 올곧게 힘을 모은다면 세상은 바뀝니다. 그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현장에서부터 그리고 지역에서부터 모두가 양경수가 되어서 당당하게 거침없는 총파업으로 불평등 세상을 반드시 타파하는 중심에 서주시기를 다시 한번 기대하고 호소를 드립니다. 거침없는 총파업, 불평등을 타파하자!